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미역을 가지고 미역국을 끓여 볼 건데요. 예, 우리 소고기 미역국을 끓이려고 해요. 오늘 소고기 미역국을 맛있게 한번 끓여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소고기 양지, 네, 소고기 양지를 이렇게 참기름 넣고 달달달 볶아주고 있어요. 참기름 넣고 볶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예, 볶아졌을 때 지금 미역, 씻어놓은 미역을 넣겠습니다. 조금 잘랐어요. 지금 미역을 이렇게 잘라, 좀 잘랐습니다. 먹기 좋게. 자, 이렇게 다 볶아지면, 자, 미역을 넣어서 또 볶을 건데요. 자, 먼저 그냥 물을 바로 붓지 않고 얘들이 좀 볶아진 다음에, 예, 볶아진 주고 나면은 물을 부어서 끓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참기름 넣고 달달달 고기를 볶고 난 다음에, 자, 이렇게 또 미역을 넣어서 볶습니다. 그러면 더욱 고소하고 구수한, 예, 미역국이 되겠죠? 늘 미역국은, 예, 끓여 먹지만 또 끓인 방법이 다 다를 거예요. 저는 여기에 마늘 한 큰술 넣을 거예요. 자, 마늘 한 큰술 좀 거대게 넣을 거예요. 자, 마늘을, 마늘은 미리 넣거나 나중에 넣거나 효과는 비슷하대요. 저는 미리 넣어서 이렇게, 자, 볶아준 다음에, 볶아준 다음에 물을 붓겠습니다. 자, 늘 우리가 미역국을 즐겨 드시기도 하죠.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볶아진 듯 합니다. 자, 이럴 때 물을 넣겠습니다. 네, 물을 넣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푹 끓일 거예요. 삼십 분 이상 푹 끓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 소고기가 푹 익어야지 연해지니까, 자, 양지살 오늘 준비해서 볶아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푹 우러나도록 끓일 겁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지금 네, 미역국을 삼십 분 이상 끓이고 있습니다. 자, 미역국 삼십 분 이상 끓이니까 물이 좀 많이 줄어서 제가 물을 더 부었어요. 자, 여기에 이제 간을 좀 해야 할 텐데요. 저는 오늘 미역, 들깨 미역국을 끓일 거예요. 그래서 들깨 가루를 이렇게 예, 큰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을 것입니다. 들깨 미역가루를 끓일 거예요. 자, 그냥 소고기 미역국도 좋지만 들깨를 넣으면 좀 더 구수합니다. 자, 간은 우리 간장으로 할 것입니다. 간장 한 두 큰술 정도, 예, 넉넉하게 또 넣을 거예요. 자, 미역국은 예, 간장으로 간을 하면 좋겠죠. 네, 자, 미역국은 간장으로 간을 해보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삼십 분 이상 끓이면 물이 줄어, 줄어들기 때문에 물을 좀 더 넣어서, 자, 이렇게 미역만 돌아다니지 않게 물이 조금 있어야 되겠죠? 고기하고 이렇게. 자, 오늘 양지 고기로, 양지 머리 소고기, 양지 소고기, 양지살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미역 한 오십, 한 삼십 그램 정도, 네, 물에 불려서 넉넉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미역이 많으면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끓이면 자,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푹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자, 들깨 넣고는, 어, 한 십 분 정도 끓여서, 자, 퍼서 먹으면 됩니다. 이제 볼까요? 다 된 것 같아요. 우리가 들깨는, 예, 그냥 넣어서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들깨 넣고는 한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끓이고, 자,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볼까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들깨 미역국을 끓여 보았습니다. 어디 맛을 한번 볼까요? 자, 맛있겠죠? 피를 맑게 하는 우리, 예. 자, 들깨는 깊이 다 된 걸로 넣으면 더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것이, 예, 완전히 깊이 된 건 아니라서 조금 된 거라서 넣었는데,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구수하니 맛있어요. 우와, 정말 맛있는데요. 자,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미역국 끓여보세요. 한 번 더 먹겠습니다. 먹고 싶죠? 네? 오, 정말 맛있어요. 와, 따봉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끓여보세요. 자, 구독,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미역국을 완성했는데요. 오늘 저는, 네, 그 들깨를 약간 깊이가 있는 것을 있는데 깊이 없는, 깊이가 완전히 된 거, 껍질이 완전히 벗겨진 거 이런 걸 넣으면 더 좋습니다. 저는 껍질이 약간 있는 것을 넣었습니다. 그래도 국산 들깨라 구수하고 좋은데요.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 미역국은 피를 맑게 해준다죠. 자, 어디? 음, 정말 맛있어요. 와, 구수하니 맛있는데요. 국물도 어디? 네, 와, 들깨 미역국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어땠어요? 여러분도 한번 들깨 미역국 끓여보세요. 자, 오늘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